한때는 민희진 대표를 압수수색하던 방시혁 의장은 이제 검찰에게 압수수색 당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최근에 위고비로 홀쭉해진 시혁이 형이 4,000억 원을 꿀꺽했다는 사실로 다시 금감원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하이브 창업자이자 의장인 방시혁 씨가 약 4천억 원 규모의 부당이익을 챙긴 혐의로 금융감독원의 조사를 받고 있죠. 이 사건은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할 수 있으며 금감원은 패스트트랙 절차를 통해 검찰의 수사를 의뢰할 예정입니다. 사건 개요는 사실 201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이브 상장 전후죠. 방 의장이 기존 투자자들, 벤처캐피탈 VC들에게 상장 계획이 없다고 말한 뒤에 지분을 매도하게 했습니다. 한데 실제로는 상장을 추진해서 지인이 설립한 사모펀드를 통해 약 4천억 원의 이익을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해당 계약은 증권신고서에 기재되지 않았습니다. 법적 쟁점을 보면은 자본시장법에 따르면 사기적 부정거래로 얻은 이익이 50억 원 이상일 경우에 5년 이상의 징역 또는 무기징역에 처해질 수 있으며 부당이득의 3배에서 5배에 해당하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방 의장의 경우 4천억 원의 이익이 문제가 될 경우 최대 1조 2천억 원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하이브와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 간의 경영권 분쟁, 뉴진스의 전속계약 해지 선언 등과 맞물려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오히려 뉴진스의 선택이 신의 한 수가 아니었는가, BTS의 최대 약점이 바로 하이브 방시혁이 되었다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팬분들이 우려했던 일이고요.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방 의장의 행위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방시혁 의장 측의 공식 입장은 없죠. 금감원 또한 수사 의뢰 여부에 대해서 공식적인 언급을 피하고 있습니다. 향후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서 방 의장의 법적 책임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는 민희진 대표를 압수수색하던 방시혁 의장은 이제 검찰에게 압수수색 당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개소리 value up 집어치우고 이딴 새끼들부터 잡아 가둬야지 한국 증시 도약 가능합니다. 참고로 전 한국 주식 쳐다도 안 봅니다.